집사부일체 이승기, 믿었던 육성재 딱밤 배신에 울컥, 허무해. 마이데일리은 허설희 기자, 가수 겸 배우 이승기가 육성재에게 배신감을 느꼈다. 칠 일 방송된 SBS 집사부일체에서는 첫 사부 전인권을 만난 청춘 사인방 이승기, 이상윤, 양세형, 비투비 육성재 모습이 그려졌다. 이날 네 명의 멤버들 중 한 명은 전인권과 함께 동침해야 했다. 전인권을 어려워하던 멤버들은 긴장해 좀처럼 나서지 않았다. 결국 멤버들은 게임을 하기까지 이르렀다. 이들은 딱밤 맞고 소리 안 내기 대결을 펼쳤다. 딱밤 때리기 고수는 육성재였다. 이승기 바라기라고 밝혔던 육성재는 이승기를 봐주지 않았다. 이승기는 육성재에게 맞고 소리를 내고 말았다. 좋아하는 육성재를 보며 이승기는 눈물까지 글썽였다. 대박이다. 쓰러지는 줄 알았다. 잠깐 들어간 것 같아. 이를 악물고 있었는데 그냥 몇 마디 비명이 무조건 나온다고 밝혔다. 육성재는 내가 이렇게 센지 몰랐다고 말했고 이승기는 예상치도 못했다며 배신감을 드러냈다. 이어 이승기는 너무 허무하다며 씁쓸해했고 결국 전인권과 함께 자게 됐다. 사진은 SBS 방송 캡처 마이너스 마이데일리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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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마이데일리 점 씨오 점 케이알 무단전재 and 재배포 금지 마이너스.